My Cryptos Moon 채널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제가 구독자 여러분에게 특별한 선물을 줄까 해서 어, 이 비디오를 만들었습니다. 제가 지금 이 채널 통해서 어, 여러분들에게 제가 가지고 있는 가상화폐가 뭔가, 또 그 가상화폐들이 얼마까지 올라가는가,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나눴는데, 어, 많은 여러분들은 그냥 원하시는 그런 가상화폐에 대한 information만 그냥 보고 구독 안 하고 그런 것들만 어, 보기에 참 안타까워서 제가 결정을 한 겁니다. 제가 만들었던 비디오, 어, 은에 대한 비디오인데 한 달이 됐는데도 스물세 분밖에 안 보고 어, 지금 일주밖에 안 된 그 떼이라에 대한 것은 오백육십 개 이상의 그 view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구독을 하라고 어, 이 비디오를 만드는 겁니다. 그래서 아주 좋은 information들을 미스를 안 하게 하기 위해서. 그래서 이제 이 사진을 보면은 두 사람이 있습니다. 어, 또 어떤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에 있는 분이 어, 앤드류 카네기라고 하는 사람이고요. 오른쪽에 있는 분은 나폴레온 힐이라는 사람입니다. 이 두 사람은 지금 현재부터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사람들입니다. 왜냐하면은 이 두 분들이 share한 information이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생선을 잡느냐를 가르쳐주는 분들이기 때문입니다. 이제 이 시-, 이야기가 시작한 것은 어, 나폴레온 힐, 오른쪽에 있는 분이 이제 신문사에서 일하면서 어, 부자들은 어떻게 부자가 되는가 그것을 알기 위해서 인터뷰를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만나게 된 것이 안-, 앤드류 카네기였습니다. 근데 그 앤드류 카네기는 내가 내 정보를 너한테 share할 테니 너가 돈을 안 받고 이십 년 이상의 시간을 보낼 수 있겠느냐 했을 때 나폴레온 힐은 이십 초 만에 그렇게 하겠다고 대답을 합니다. 그래서 앤드류 카네기가 그 information을 share합니다. 그 이후로 이제 나폴레온 힐은 이 책을 만듭니다. Think and Grow Rich. 저도 이 책을 가지고 있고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나이 많은 애 아빠이기 때문에, 어, 편안하게 앉아서 책을 읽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디오북으로 지금 듣기 시작을 했었습니다. 어, 이게 지금 한국 번역으로 돼 있는 책이 있는지 있을 것 같아요. 있, 있으니까, 그리고 이제 오디오 같은 거는 확실하지 모르, 모르겠지만 이 책을 꼭 사셔서 어, 읽던지 아니면 듣던지 하셔야 합니다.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생선을 잡는 방법을 배우는 겁니다. 아무리 제가 여기서 이 crypto가 좋고 저 crypto가 좋고 하지만 여러분의 어, 한계 안에서는 거기서 또 고르고 골라서 뭐 어떤 것들을 사기 때문에 어, 그런 것보다는 어떻게 해야지만이 나한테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을 수 있느냐, 그런 것들을 어, 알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이 책이기 때문에 이 책을 꼭 구입하셔가지고 읽어주시길 바라고요. 어, 저같이 책을 읽는 걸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디오 있으니까 한국말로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걸로 해서라도 꼭 이 인포메이션을 여러분들이 어, 가졌으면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뀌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또 좋은 일도 많이 하고 했으면 합니다. 그래서 이런 좋은 인포메이션을 많이 나눌 테니까 꼭 구독을 하시고 like를 눌러주시고 어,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세요. 이 책은 진짜 사람의 인생을 바꿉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이 책 이, 어, 알게 된 이후부터 제 인생이 바뀌었기 때문에 어, 또 여러분들의 인생도 바뀔 거라 생각을 하고 어, 그것을 또 저는 믿고 있고요. 어, 그것을 매일 이렇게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, 꼭 이것을 사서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에 또 좋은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나겠습니다. 바이.